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나의 죄를 씻기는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참 미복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구약 칠백삼십구 쪽에 있는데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봉독하겠습니다. 그달 스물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이날에 낮 사분의 일은 그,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을 받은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또 시내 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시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곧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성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사십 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땅과 바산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아멘. 오늘은 회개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팔 장에서 성벽을 재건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사 에스라를 통하여 율법을 낭독하게 하였고, 그리고 말씀을 깨달은 백성들이 그동안 지키지 않았던 초막절을 지켰다라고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초막절이 칠월 십오일부터 일주일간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절기인데요. 그리고 이제 초막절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 장에 와서 무엇을 하는지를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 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이십일일에 초막절이 끝났는데요. 이십사일에 다시 백성들이 모여든 것입니다. 그리고 다 함께 모여서 금식하며 굵은 베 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초막절에 이어서 자신의 모습에 대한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회개의 깊이입니다. 이 절에 보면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삼 절에 보면 낮 사분의 일, 열두 시간을 낮으로 한다면 세 시간 정도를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였고 또 세 시간 정도를 죄를 자복하며 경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어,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철저히 말씀 앞에 자신을 들여다보고 진지하게 주의, 주의 말씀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회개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혹시 너무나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정한 회개라고 하면 말씀 앞에 자신을 정직하게 비추어 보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자신의 연약함을 돌아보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리고 죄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이 바로 회개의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며 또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죄와 조상들의 죄까지 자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철저하게 회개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 절에 레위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그렇게 회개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고 예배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깊은 죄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컸던가도 분명하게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요, 레위 사람들의 기도 모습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되짚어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역사의 수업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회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되짚는 것을 요약해 보면 먼저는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 땅과 바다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로 선택하시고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의 마음에 주 앞에 충성됨을 보시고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회상합니다. 조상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표적과 기사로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네 번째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광야에서 공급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늘에서 양식을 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며 사십 년 동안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공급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송축하는, 송축해야 될 이유를 바로 과거를 회상하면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면서 구체적으로 그 찬양의 이유를 찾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역사를 통해 역사를 기억하기도 하지만 더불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연약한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기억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였던 백성들의 모습을 그들이 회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신들의 죄악된 모습을 비교하면서요. 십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곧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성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 죄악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다시 애굽 땅, 애굽 땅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신실하심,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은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이끌고 저 가나안 땅으로 회복시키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단지 이스라엘 역사를 이끄는 주관하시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도 인도하셨지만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coughs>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주시고 그 믿음, 그 자리에서 일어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믿음은 하루에도 수십 번 변하고 움직입니다. 죄악에 갔다가 하나님을 경배했다가 수시로 변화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은 변함이 없이 신실하십니다. 비록 이스라엘을 불순종하였지만 신실하심으로 인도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아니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그 신실하심을 기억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며 하나하나 기억했던 것처럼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죄악의 자리에서 벗어나 더 깊은 믿음의 자리로, 더 깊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오늘 우리도요, 느헤미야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고 우리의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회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실패할 때도, 우리가 넘어질 때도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그분의 은혜를 기억하며 말씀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철저하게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죄악이 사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가득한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철저하게 회개하여 그 죄의 자리에서 일어나 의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역사를 회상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고 경배했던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믿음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신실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방주원 강도사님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우리 강도사님이 십일월까지 교회 사역을 마무리하고 이제 다른 사역지로 이동하여 주의 귀한 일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강도사님을 지켜주시고 복된 주의 사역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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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벽을 재건한 그 백성들이, 하나님 주의 율법을 들었던 그 백성들이 이제는 그 말씀 앞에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철저하게 회개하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회개하고 하나님 그 죄의 자리에서 떠나 아버지 바른 길로 걸어갔던 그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함과 이, 이 교만함과 부족함 가운데 늘 넘어지는 우리의 죄악된 모습들을 주의 말씀 앞에 서서 우리를 바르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연약함을 철저하게 회개하여 하나님 죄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의의 자리로 나아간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부족하여 늘 죄를 짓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늘 회상하고 기억하며 나아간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우리의 삶을 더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 우리가 소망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는 아버지여 너무나 너무나 크다. 하나님 신실하신 그 하나님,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더 크게 하나님 예배하며 하나님 돌아서는 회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회를 통하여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전하신 우리 방정훈 강도사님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그 입술을 또 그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귀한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또 하나님 십일월까지 교회 사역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교회로 나아가 하나님 귀한 사역을 감당하려 합니다. 하나님, 강도사님 앞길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며 하나님 주님께서 하나님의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주님을 소망하는 귀한 주의 사역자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삶, 그의 인생 아버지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신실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소망합니다.